이 작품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작품의 선들이 이렇게 그 하나하나의 점들의 선들의 이미지는 소행성이기도 하거든요. 또 다른 시공간에 저와의 교감되는 부분을 오가는 행성들인데 그때는 조그만하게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사이즈도 크다 보니까 이 선을 좀 과감하게 중심으로 가로질러 버렸어요. 이게 예전에는 표를 안 내려고 했다면 이걸 과감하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대로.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퍼포먼스를 하라고 자리를 주고 촬영을 해주시고 이러는데 그 순간 제가 그 사람이라는 인연들에 너무 감사함을 느낀 거예요. 저의 모든 아픔들이 그렇게 치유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벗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 그 아픔 또한 나의 모습이기 때문에 품고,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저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이 작품의 영상의 부분 작품이거든요. 이제 그동안 평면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 RF라는 디지털 액자 협찬을 받게 돼서 이렇게 영상 작업도 같이 하게 됐는데 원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영상 작업이라서 이렇게 나왔고요. 예, 지금 보시면 하얀 방울방울 날아오는 거는 소행성들이 이렇게 우리한테 이렇게 다가오고 있고 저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예, 그런 작업이고요. 이 작품도 퍼포먼스로서 나온 작품이거든요. 제가 이제 퍼포먼스를 하고 그 퍼포먼스 영상의 부분 이미지로 나온 거고요. 근데 이 작품은 그동안 제가 작품은 전부 다 제가 혼자 솔로 퍼포먼스잖아요. 이 작품은 3명이 봤어요. 관객이 3명이 있었고 사실은 이렇게 누드로 할 계획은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어차피 관객이 다 여자 3명이었어요. 그래서 카메라로 촬영을 해주셨고, 그때 이제 그 처음에는 옷을 입고 한 70, 70, 70 정도 되는 샤워 부스 안에서 작업한 거예요. 그러니까 샤워 부스에 천정에 샤워기에 물을 틀고 이렇게 옷을 입은 상태에서 퍼포먼스를 하는데, 삼각형의 샤워 부스에서 투명 샤워 부스에 춤을 추는데, 그러면 거기에서 뺑글뺑글 돌고 춤을 추면 어떻게 되겠어요? 온몸이 상처투성이게 멍이 들어서 벽에 부딪혀서, 왜냐면 물이 떨어지면 앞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춤추면서 한 퍼포먼스에서 제가 깨달음이 왔던 게, 그래서 이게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처음에는 옷을 입었는데 어느 순간 제가 다 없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바닥에 깔려 있는 거는 뭐냐면 그동안에 제가 작업했던 작품들의 이미지예요. 이미지를 다 찢어버리고 폐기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의미로 다 그걸 뜯어버렸고, 옷 또한 다 벗어버리고, 여기에 있는 게 신발이랑 옷들이 젖어 있는 애들이고, 그래서 저 작품의 마지막 장면이 인상 깊고 좋아서 작업했던 계기는 그동안에 너무 많이 힘들잖아요. 작가들 작업하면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 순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퍼포먼스를 하라고 자리를 주고 촬영을 해주시고 이러는데, 그 순간 제가 그 사람이라는 인연들에 너무 감사함을 느낀 거예요. 저의 모든 아픔들이 그렇게 치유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벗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 그 아픔 또한 나의 모습이기 때문에 품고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같이 가고 싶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작업하게 됐어요. 죄송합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작품의 선돌이 이렇게 그 하나하나의 점돌의 선돌의 이미지는 소행성이기도 하거든요. 또 다른 시공간에 저와의 교감되는 부분을 오가는 행성들인데, 그때는 조그만하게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사이즈도 크다 보니까 이 선을 좀 과감하게 중심으로 가로질러 버렸어요. 이게 예전에는 표를 안 내려고 했다면 이걸 과감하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대로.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보고 느낄 수 있게 과감하게 표출하려고 이렇게 크게 나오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지금 저 작품을 제가 영상을 움직이게, 항상 저는 어차피 제가 하는 게 미디어 아트 퍼포먼스 작업이다 보니까 보면 이 하얀 점들처럼 보여지는 게 여기에 있는 소행성 같은 이미지라서, 지금은 행성들은 이렇게 앞으로 우리 모니터 밖으로 나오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거든요. 이거는 제가 제 꿈에 정상까지 오르겠다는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저의 영상 속에 저의 모습은 올라가고 나머지 이미지들은 다가오고, 이렇게 다가오는 거는 오시는 분들하고 교감하고 싶다는 의미. 네.
여기 작품 안에서, 디지털 작품 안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그건 뭐예요?
네, 이 음악은 제가 한 14년도부터 계속 이제 인스타 DM으로 음악이랑 작품이 서로가 너무 결이 같은 거예요. 정신적인 공감이 되는 분이 계셔서 뮤지션이 있었거든요. 그분이 14년도부터 저의 작품을 보고 영감을 많이 받으셔서 음악 만든 게 있었고, 저는 그분의 음악을 들으면서 영감받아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분이 익명으로 활동을 하셔가지고 뮤지션 A님과 저의 콜라보 작품이에요. 음악은 뮤지션 A님의 작품인데 이게 대중적으로 보여주는 음악이 아니라 그러니까 치유의 음악이라 에너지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1대1로 프라이빗하게 파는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1대1로 파는 음악이라 여기 대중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제 작품을 위해서 이번에 콜라보 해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음악이랑 이게 제 영상이랑 음악의 결이 너무 같아서 오늘 오셨거든요. 오셔서 보시고 너무 좋다고 여기서 거의 1시간 동안 이 작품만 보셨어요. 그분이랑 저랑 둘이서 이렇게 DM 주고받을 때 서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 이 작품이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악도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이 작품이 음악이라 해가지고 이 작품을 계속 거의 1시간 가까이 계속 보시더라고요.
앞으로도 계속 음악을 같이 작품에 넣을 생각이신가요?
네, 네. 아, 네. 음악이랑 같이 계속 콜라보 할 생각이 있어요.
네.
어차피 영상에는 음악이 있어야 되는데 저작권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음악을 함부로 쓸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같이 콜라보가 되면 음악을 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작곡가랑 같이 이제 뮤지션이랑 콜라보된 음악을 쓸 수가 있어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전시하는 작품들을 우리 미나 작가 작품을 좋아하는 컬렉터들한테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메시지를 주시고 싶으세요?
네. 네. 아, 네, 관람 오시는 분들이 저의 작품에 대한 설명은 보시지 않고 그냥 보여지는 이미지로 느끼고 이렇게 흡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텍스처가 없는 이유가 그거에 집중해서 뭔가 답이 있는 것처럼 보고 보는 게 저는 싫거든요. 그래서 순수하게 느껴지는 감정대로 보시면 돼요. 저의 이미지가 아닌. 그래서 제목도 Your Own Universe Persona잖아요. 보시는 분들이 자기들만의 우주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자기를 여기에 투입시켜서 보시고, 네, 제가 아닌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 자르기 기법을 잘못 써서 실수로 작품이 분리가 된 거예요. 이렇게 절단이 된 거예요. 그걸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서 그래서 작품을 한번 버렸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아, 버린 게 아니라 이걸 계속 해보자. 계속 절단시켰어요. 그러니까 뭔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절단되는 걸 또 다른 차원의 저와의 교감되는 부분을 표현하게 됐어요.
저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우리가 또 다른 차원으로 이동할 때 이 모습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산산조각 나서 흐트러지듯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형상을 처음에 영상 작업할 때 많이 지워버릴까 하다가 그래도 조금의 이 이미지가 그대로 좀 살리고 싶어서 조금 덜 날렸는데 그래도 이 가로선이 가는 라인으로 절단시키고 싶었어요. 이렇게 분리되어서 이동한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절단되게 이렇게 예, <laughs> 좀 잔인하긴 하지만 절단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모델을 못 쓰는 거예요. 저를 모티브로 하기도 하고도 있지만 다른 사람을 모델로 한번 써본 적이 있고 남자 모델 써본 적이 있는데 그 하고 나니까 좀 뭔가 작업에 이런 작업을 했으면 영향이 그 사람한테 가는 것 같은 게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겁이 나서 모델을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로지 제 작품으로 제가 등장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됐어요. 이상하게 이게 작품으로 콜라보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흐름이 있는지 제게 좋은 일이 생기면 그 모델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항상 저한테 좋은 기운만 주고 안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안타깝게. 텍스처는 아니고 글씨로 이렇게 한 텍스처는 아닌데 이게 제가 거의 그 순간에 액션 페인팅이라 또 액션 드로잉이에요. 그렇게 순간에 확 했기 때문에 그게 우연성에서 뭔가의 글씨체가 나올 수도 있고 추상적인 이미지들에 보면 보통 작가는 그냥 이렇게 작업했지만 보는 분들이 다르게 보기도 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했지만 보는 분들이 다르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데칼코마니 효과도 제가 의도했던 게 있고 철저하게 계산돼서 나온 게 있고 우연성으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런 느낌처럼 우리가 선생님 오늘 만나기로 하고 만났잖아요. 하지만 제가 모르게 어떤 사람 알게 되기도 하죠. 그 우연성이랑 작품의 우연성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작업 동안 나와 함께 하게 된 인연이라고 생각해요. 우연성, 그렇게 사람과의 우연성처럼. 일단 제일 큰 차별성은 영상과 함께 한다라는 거예요. 예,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영상 작업이랑 디지털 헥사에서 협찬해 주셔가지고 같이 하게 된 게 너무 좋아요. 제가 얼굴을 그동안에 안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예전 작업엔 다 얼굴만 노출되는 인물 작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다 얼굴을 감춰주고 안 보여지는 건데 차별성은 이 작품 얼굴이 나오잖아요. 예, 얼굴이 나오는데 근데 이것 또한 제가 그때 말했던 게 얼굴이 있으면 그 감정에 나의 표정 감정에 치우쳐서 작품을 못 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눈알도 없고 그냥 마스크 효과로 있어요. 그래서 감정은 볼 수 없고, 예, 그 차별성은 계속 이렇게 나가는데 이게 22년도 작품이지만 저의 모습도 이번에는 이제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laughs> 다음에는 그러면 얼굴 작업도 남들이 부담스러워하지 않는다면 같이 들어가 볼까 생각 중이에요. 예전에 얼굴만 할 때는 연예인도 아닌데 제 얼굴이 등장하는 게 좀 부담스러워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포기하고 인물 작업만 하게 됐는데, 인체 작업만 하게 됐는데 조금 섞어볼까 <laughs> 소심하게 들었어요. 네.
예, 제가 작품에서, 예, 실제 현실에서 하지 않은 걸 작품으로 대리만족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기는 제가 대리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코가 있고 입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이렇게 키스하는 장면 되게 열정적인 순간인데 저 영상이 위에서 잘 안 보이지만 저기는 완전히 딥 키스 하듯이 완전 스며들듯이 들어가고 있어요. 저기 보시면. 영상과 함께 한다는 거.
네.
제가 하고 싶었던 거, 하지 못했던 거. 다른 작가님들 영상 협찬 받아서 하는 거 뭐 부러웠는데 이번에 우리 작가님들하고 같이 하게 된 거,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지금 이번에 이제 영상 작업은 개인전 때는 영상 작업을 했었는데, 이렇게 보여주는 이미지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 페어에서는 처음 나온 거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가 영상 작업을 협찬 받은 거예요. 디지털 액자를 협찬받은 거거든요. 여기 대표님이 우리 작가님들과 같이 함께 협찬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RF랑 다음에도 RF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협찬해 주시면 더 큰 모니터로 디지털 액자 더 크게 해서 이렇게 100호 정도 되는 작업도 같이 나오게 하고 싶은 게 희망사항이기도 해요.
발전해야 되면서 지금 수용된 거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 한 쌍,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 이쪽도 관계가 있는 건가요?
다른 작품들도 다 제각각 영상이 있어요.
오.
지금 여기 다 발표하지 못했지만 개인전 때는 그렇게도 하고 싶은 욕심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협찬을 더 많이 받아서 하나하나의 영상 이미지 다 같이 하고 싶어요. 실존하고 있어요. 영상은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들이 다 있기 때문에.
우주의 양면성처럼 얘들도 다 하나씩 짝이 있다는 얘기죠.
네, 네, 다 움직이는 거예요. 예, 이게 정적이면 이 아이의 그 다음 단계를 못 보잖아요. 근데 영상은 그 모든 게 보이고, 근데 영상도 다르게 다르게 표현할까도 생각했거든요. 컬러를 다르게 줘서 이 영상이 한 3초마다 다르게 보일까도 생각했는데, 제가 니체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니체는 이 삶이 무한반복 똑같은 모습으로 재생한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제 영상에서 여러 단면을 보여주는 것보다 똑같은 게 반복 재생해서 보는 사람들이 그거에서 뭔가를 깨닫기를 원했어요. 깨닫는 게 아니라 느끼길 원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그거를 반복되게 이렇게 영상을 하나로 집중시켰어요.
다음 개인전 기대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엔 개인전에서 많은 비디오 작품들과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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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